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나중에 할 얘기가 있어. 나는 당신한테 최선을 다했다. 난 당신한테 어떤 식으로든지 알리려고 최선을 다했고, 당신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한테 최선을 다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 당신처럼 행동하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반문이 왔었다. 근데 당신만 반문이 오지 않았다. 이거는 내가 문제냐? 아니면 당신이 문제냐? 이걸 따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런 식의 행동, 이런 식의 일들을 진행해야 된다는 거죠. 아, 이해를 하셨는지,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그렇고, 그리고 또, 어, 항상 그 인가 전에는 간담회를 꾸준하게 진행해요. 자, 여기서 그냥 읽어볼게요. 간담회를 꾸준히 진행할 수 있도록 지주들에게 지속적으로 홍보하고, 이 홍보했을 때 열 명 이상은 안 모이게 해요. 거의 열 명 이하로 지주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조절을 해요, 저희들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이면, 어, 그것도 좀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열 명 이하로 해야지, 어, 그래도 조금 전달력도 좋고, 어, 제일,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전달하는 거. 어, 전달할 때 백 명 앞에서 전달하는 거하고 열 명 앞에서 전달하는 것도 달라요. 그러니까, 어, 조금 잦아지더라도, 어, 열 명 이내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게 훨씬 더 전달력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열 명 이내로 조절을 한다는 거, 간담회를 꾸준히 진행을 하는 겁니다. 예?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읽어드리면, 어, 관리자, 그러니까 제가 관리자죠. 관리자 주도하에 전반적인 관리 활동을 지속, 그리고 회의를 통한 회의를, 회의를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회의를 통해서, 어, 지주들에 대한 명단 맞추기, 그리고 명단 맞추기를 통해서 개개인, 개개인을 지주, 지주입니다. 지주를 칭하는 거예요. 개개인이라는 건. 개개인에 맞게 솔루션을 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또 핵심이에요. 저는 이제 항상 그, 어, 어느 현장을 가더라도 이 현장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제 현장에서도 항상 그, 제 현장은 뭐 삼백 명이 넘는데 뭐 삼백다섯 명인가 열 명인가 이렇게 삼백오, 삼백십 이렇게 돼요. 모든 사람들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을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각자의 그 갖고 있는 성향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향들이 있잖아요. 그 성향에 맞추어서 솔루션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명단 맞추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명단 맞추기는 어떻게 하느냐? 뭐 이렇게 얘기해봤자 뭐 따라 하실 분도 있겠지만 따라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어쨌든 그래도 제가 말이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명단 맞추기는 어, 일 대일로 그 사람하고 이게 우리 실장, 그러니까 직원들하고, 직원들하고 관리하고 있는 사람이 스무 명이든 뭐 서른 명이든 이 관리하는 사람은 한 사람 한 사람씩 다 맞춰요. 이 사람은 어떻게 행동했고, 어, 그 실장님은 어떻게 행동을 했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은 어떤 반응이 왔고, 어, 그러면, 어, 그 전, 그 이후에는 또 어떻게 행동을 했고, 이렇게 하니까 이런 반응이 나오더라. 이런 거 다 맞춰요. 다 맞추면 이 사람에 대한, 음, 그, 저, 저만의, 이건 뭐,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가 나와서 이 사람한테, 그러면 이 사람한테는 이런 식으로 해봐라. 저런 식으로 해봐라. 요런 식으로 해봐라. 이렇게 해요. 어, 그게 명단 맞추기입니다. 그런 식으로 지주 한 명 한 명 다 명단 맞추기를 다 합니다. 물론 다 맞을 수는 없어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 맞을 수는 없어요. 틀릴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니면 또 어때요? 아니면 또, 아, 이건 아니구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는 아니니까 다른 방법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근데 제가 좀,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해야지만이 디테일이 들어갈 수 있다. 중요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어, 각자의 능력을 키울 수가 있어요. 직원들의 능력을. 어, 그 직원들의 능력을 키워야지만이, 어, 그래야지 저도, 어, 뭐라고 할까요? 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떻게 들릴지 몰라, 모르, 모르겠지만, 저도 그렇게 피곤하지 않다는 거예요. 각자의 능력을 키우게 되면. 그게 바로, 어, 저는 지주작업의, 어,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어, 관리자의 갖고 있는 마인드. 이런 마인드가 없으면 이렇게 해도, 제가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해도 성공하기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더 성공 못 하겠죠. 네, 이게, 이, 그, 그, 그런 거죠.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해서 명단 맞추기, 명단 맞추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항상 저는 명단 맞추기를 하는 입장이고요. 자, 다음에 넘겨보면 사업 시행을 위한 관리. 어, 자, 사업 시행을 이제 조합 설비인가가 났습니다. 나고 나서 이제 사업 시행인가로 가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넘겨보시면 자, 읽어볼게요, 제가. 조합 인가 이후 사업 시행을 위한 지주매매 계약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자, 지주매매 계약서 소유권 이전을 해야 되겠죠. 자, 구십오 퍼센트 소유권 확보가 관건이므로 이 어려운 작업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조합 인가를 받기 위해, 조합 인가를 받기 위해서 그 전에 지주를 방문했을 때부터 다져가야 함을 명심해야 될 것. 그래, 그래야 되겠죠? 어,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 그 전에 다진 것들 있잖아요. 이 사람하고 한 얘기들, 그리고 유대관계도 있을 거고, 인간적인 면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을, 어, 다져가야 된다라는 걸 명심해야 된다라는 거. 이해, 이해하셨죠? 예. 음, 그것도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나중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 나중에 그 사업시행 인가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걸 인식하고 상대방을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기존 지주작업 과정 중 매매 시기를 분명히 인지시켜 주었으므로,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인지, 인지시기 줬다고. 매매 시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토지 승낙서하고 매매 계약서하고 따로 분리해서 얘기를 했을 때, 그러면 그 물어봐요, 지주들이. 그럼, 그럼 매매 계약은 언제 하냐? 이러면 그 시기를, 어, 분명히 인지를 시켜주는 그 시기를 얘기를 했다는, 그게 언제냐? 조합 설립 인가 이후. 분명히 이후라고 인지를 시켜줬기 때문에 인지를 시켜주었으므로 오히려 지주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본인의 생각을 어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인가가 났다라는 플랜카드가 걸리고, 또 저희들이 뭐, 어, 그 공문도 보내고 하잖아요. 그럼 뭐, 그리고 또 뭐 관할구청에 알아보면 다 아니까. 그럼 인가가 났으니까, 이제 아우, 이제는 이제 매매 계약을 이제 하겠네. 우리 집이 얼마라는 걸 이제 알겠, 알 수 있겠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본인들이 먼저 와요. 야, 그 이제 인가 끝났는데, 어, 어떻게 이제는 좀 얘기 좀 하자. 우리 집은 그러면 얼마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거는 이제 개발에 찬성하는 사람의 한도 내에서, 개발, 개발에 반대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있어요. 그 동네에. 이런 사람은 나중에 차치하더라도 먼저 되는 사람부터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 그렇다고 이런 사람들을 너무 광고하고 막 이렇게 후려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겠죠. 그 시세에 맞게. 그리고 시세보다는 무조건 당연히 조금 더 괜찮은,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금액들이 있겠죠. 거기에 대한 걸 협의하에, 협의를 통해서 이렇게 계약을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조합인가 전부터, 어, 할 수 있는 거는, 급매에 대한 경우에는 뭐, 될 수 있는 한 뭐, 그, 소유권 이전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단독주택일 경우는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뭐냐면, 단독주택은 어, 그 단독이잖아요. 빌라는 전체잖아요. 그러니까 빌라를 철거하기는 힘들어요. 어, 전체가 만약에 열여섯 세대, 뭐 스무 세대가 살고 계신다면 전체를 다 어, 소유권 이전을 했다 하더라도 그걸 한 번에 무너뜨리고 철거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그래도 높이가 좀 있으니까. 그런데 단독주택은 철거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 이거는 갑자기 철거로 넘어갔는데 사업시행인가 가기 전에 해야 될, 어, 그게 이제 철거이기 때문에 어, 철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단독주택의 경우 부분 철거를 실시할 수 있다면 부분 철거를 진행하는 것이 지켜보는 일반 조합원 그리고 지주들에게는 효과가 크다. 예, 이 얘기도 제가 많이 했습니다. 아, 그냥 여기에서 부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그러면 어, 우리 지역주택조합의 특성상 어, 조합 설립 인가가 나더라도 만약에 현장에 누군가가 이렇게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를 막 살펴보려는 사람들이 있겠죠. 일반 조합원들도 있을 수 있고 업체 관계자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아무것도 어, 그냥 겉으로 볼 때는 진행되는 게 안 보여요. 이게 <laughs> 지역주택조합의 특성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어, 조합 설립 인가 전에 급매로 나와 있는 거는 어떤 식으로든지, 예, 그, 이렇게 소유권 이전을 하고, 인가 이후에도, 어, 이렇게 한 일 년, 뭐 육 개월 단위, 뭐 일 년, 뭐 일 년 육 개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유권 이전을 된, 어, 그 단독주택이 있다면 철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철거를 해야지, 어, 어쨌든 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조합원들이든지 지주든지 아니면 업체든지 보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걸 보겠죠. 철거한 걸. 그럼 생각이 좀 고무적이게 되지 않을까요? 어, 일반 조합원 같은 경우는, 어, 여기는 야, 이제는 철거가 들어가는구나. 그럼 진행 상황이 조금 더 빨라지겠다. 뭐 이런, 어, 뭐 고무적으로 생각을 하겠죠. 그 업체 입장에서도 아, 이제 진행된다.
그럼 적극적일 수도 있고, 그 지주 같은 입장에는 같은 이웃이었잖아요. 그럼 얘기가 다 들려와요. 아, 저 사람은 야, 몇 번지에 있는 뭐 누구 아무개 뭐 집은 뭐 얼마에 팔았다더라, 뭐 어디로 이사 갔다더라, 뭐 이런 이런 게 다 소문이 다 들려요. 그리고 소유권 이전하면은 얼마에 음, 그, 그 매입가가 됐는지 등기부등본 때문에 다 알게 돼 있습니다. 이거, 이, 이런 효과를 노리라는 거죠. 이거는 효과를 노린다는 것도 있겠지만 사업을 더 빨리 진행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입니다. 장치. 이거, 이거는 누구를 속이는 게 아니에요. 이걸 나쁘게 보면 절대 안, 된, 안 된다는 겁니다. 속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더 어, 책임감을 갖고 관계자들이, 관계자가 뭡니까? 조합이라든지 뭐 저 같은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더 책임감을 갖고 더 열심히 이 현장을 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이것도 몇 가지 중요한 부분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다음에 보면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부분 철거를 하기 위해서 어, 그런 것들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부분 철거를 하기 위해서 어, 이 지주분들하고는 잔금을 다 지불해야 되겠죠. 그래서 잔금 시기 또한 어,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자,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이 돈이라는 건 뭐 모든 우리 사회에, 우리, 우리나라는 어쨌든 간에 뭐 자본주의 국가죠. 예, 그리고 법치 국가고, 예. <laughs> 민주주의고, 아니, 민주주의 국가고 자본주의 국가고 법치 국가, 뭐 이렇게 저는 표현을 합니다. 자, 이런 나라에서는 약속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아, 그 현장은 굉장히 힘들어져요. 만약에, 예, 만약에 본인한테, 사장님한테 뭐 약속을 했다. 저하고, 저하고 약속을 해가지고 뭐, 뭐 계약을 했다. 근데 계약금 줄 날짜를 정했다. 뭐 물론 저는 항상 정합니다. 이 정한 그 날짜에 계약금이 안 들어왔다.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왜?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나빠요. 사장님 나빠요. <laughs> 사장님 나빠요, 진짜로. 기분 안 좋아요. 조합 나빠요. 기분 안 좋습니다. 약속을 어기게 되면. 그래서 약속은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
계약금 날짜를 잡았으면 철저하게 그 계약금 날짜에 계약금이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잔금 날짜를 잡았을 때는 잔금 날짜가 들어갈 수 있게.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고 항상 얘기했지만 이 한 사람에 대한 지주들 관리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 한 사람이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 직원들한테도 강조하는 게 이 한 사람이 열 사람이고 이 한 사람이 백 사람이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게 잘 될 수가 있고, 내가 잘못하면 다 엉망진창이 될 수도 있다. 이게 첫 번째가 약속이다. 그리고 약속을 지켜야지 신뢰가 쌓인다. 이거는 우리 뭐 사회생활 뭐 우리 쪽 일이 아니더라도 사회생활의 기본이잖아요. 이 기본을 안 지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을 진행을 못해요. 그 다음을 약속을 안 지키게 되면. 그러니까 잘 판단하고 날짜를 정해야 되고 그 날짜에 꼭 정했으면 무조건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제 경험상 계약금 날짜라든지 잔금 날짜를 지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조합에서 어, 노력을 합니다. 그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뭐 어쨌든 이 약, 약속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날짜를 안 정해버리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 해이해진다고 해야 되나? 어, 사람이 그런 게 그냥 딱 보여요. 어떤 현장은 그랬거든요. 제가 있을 때. 어떤 현장은 날짜를 안 정해요. 날짜를 안 정하니까 아니 뭐 그냥 뭐 일단 뭐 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일단 뭐 가자 뭐 이러면 그럼 진행이 안 돼요. 근데 날짜가 딱 정해지잖아요. 그럼 이 날짜를 지키기 위해서 뭐 어떤 식으로 막 이 그 해요. 뭘 하든지 간에. 그래서 이 날짜를 지키게 돼요. 그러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제 경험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음, 날짜를 정해야 된다. 계약금 날짜, 잔금 날짜는 무조건 정해야 된다. 그래야지 어, 조합은 일을 할 수밖에 없다. 예. 어떻게, 어떻게 보면 참 그 이걸 이걸 사자성어로 뭐라 하죠? 어, 그 하여튼 뭐 있겠죠. 사자성어가. <laughs> 아니 갑자기 생각. 하여튼 이런 거예요. 그냥 자기도 하고 싶다 하고 하기 싫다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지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다 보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예, 그렇게 되는 거라서 어쨌든 여기에서 그 제가 계속 이걸 한번 읽어보면 자, 철저히 약속을 지켜야 한다. 왜? 약속을 지키지 못할 시 모든 지주들에겐 소문이 퍼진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 자, 안 좋은 소문은 좋은 소문보다 열 배는 더 빠르게 많이 퍼진다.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걸 간과하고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약속은 지키고 잘 해야 된다. 이렇게 해도 성공하기가 그렇게 녹록치 않아요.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더 성공하기가 힘들겠죠. 이런 것들을 잘, 어, 생각을 하고 현장을 진행해야 된다. 어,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또 읽어볼게요. 계속해서. 잔금 시기는 아까 말씀드렸나, 이거는 잔금 시기는 계약 이후 일 년으로 합의할, 일 년 아니면 뭐 어떤 사람은 뭐 삼 개월, 육 개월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일 년으로 잡는 게 가장 좋은, 어, 뭐라고 할까요? 가장 좋은, 음, 진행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모든 지주에게 적용되기는 어렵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떻게 판단하고 결정할 것인가 잘 고려해서 상대방, 그러니까 지주의 주장을 간과해서는 안 되고, 어, 계약 자체가 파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지주들이 주장하는 것을 조금 더 많이 듣고 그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어, 계약에 임해야 된다. 뭐 이래봤자 지주 전체의 뭐 한 십 퍼센트에서 뭐 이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어, 제가 이제 일 년으로 잡았을 때 그 일 년보다 뭐 육 개월, 삼 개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근데 또 의외로 일 년 아니고 나는 철거 때까지 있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그런 사람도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뭐 그냥 비슷비슷해요. 어, 퍼센트로 따지면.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항상 생각하고 이렇게, 어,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 아시, 뭐, 알아들으셨죠? 자, 그래서, 어, 다음 장을 보면, 자, 이거는 이제 저, 그, 어쨌든 브릿지 대출. 자, 사업 시행을 위한, 음, 관리에 있어서 브릿지 대출. 자, 이거는 그냥 그 빠르게 읽을게요. 어, 잔금 지급을 위한 일반 조합원의 분담금과 브릿지 대출. 자, 일반 조합원의 분담금이 모이면 그것으로 잔금 지급 처리하면 됩니다. 자, 자금이 부족할 경우 브릿지 대출로 전환을 해야 돼요. 자, 브릿지 대출의 기본은 지주들의 계약서, 그리고 조합원들의 분양계약서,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 그, 그건 이제 그 대출해주는 그 은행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이에요. 자, 지주계약서는 최소, 어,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뭐 은행에서 요구하고, 뭐 이거는 뭐 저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현, 현장마다 다릅니다. 다 똑같지 않으니까 뭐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됩니다. 그 만약 구십오 퍼센트의 소유권 이전이 이백 필지에서 삼백 필지라면, 이거 제 경험입니다. 한 뭐 다섯 번, 뭐 많게는 열 번 정도의 대출이 어, 되는 거예요. 그냥 한 번에 막 몇 천억을 대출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 대출해주는 은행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쪼개서 대출을 하는 거예요. 쪼개서. 그래서 쪼개서 대출을 할 때, 할 때마다 이제 약식 대출이라고 뭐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 어, 은행에, 은행도 부담이 덜 되고, 조합들 쪽에서도 부담이 덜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해서 대출을 해가지고, 음, 이제 잔금 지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반, 아까 말씀드렸죠. 일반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모인데도, 모이는데도 조금 부족했을 때, 이, 이걸로 만약에 잔금 지급이 다 된다면, 그러면 대, 브릿지 대출할 필요가 없겠죠. 뭐 피에프 대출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부족했을 때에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거는 뭐 제 일이 아니라서 어, 제가 진행하는 일이 아닙니다. 저는 어, 그 토지 작업, 지주 관리만 하는 사람이지, 이 금방 말씀드린 이 일은 업무대행에서 하는 일. 어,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상황은 이렇게 돌아간다. 이거만 아시면 되고. 자, 다음은 예, 끝났습니다. 이제 이게, 그래서 저는 항상 모든 현장에 다 그래도 성공할 수 있는 뭐 그런 그 상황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자, 그래서 제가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모든 개발의 기초는 토지다. 그리고 토지에 계시는 지주들에 대한 작업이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사업, 모든 개발의 사업에 대한 기초는 토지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이 토지 작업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영상을 어, 저는 정말로 업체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업체들이 봐서 어, 그냥 얘기할게요. 뭐 기분 나쁘든지 말든지 각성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모든 작업, 모든 개발 사업의 기초는 토지다, 토지 작업이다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리고 그걸 알고 있으면서도 간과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막 그냥 대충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다 큰 코 다칩니다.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그러다가. 그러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되죠. 사장님 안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업체에서 어, 토지 작업, 지주 작업을 할 수 있는 영역이 되는 그런 어, 용역사, 토지 용역사, 또 그런 업체, 그런 뭐 그냥 개인이라도 그런 사람, 뭐 그런 실장들, 뭐 그런 뭐 관리자들을 어, 선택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아무나 그냥 막 와서 그냥 일을 시키면 엉망진창 되는 겁니다. 항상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어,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걸 다시 또 저는 뭐, 어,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는 반복적인 얘기일지라도 또 해도 늦지 않고, 아, 또 해도 부족하지 않고, 또 해도 또 부족하지 않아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어, 알고 계시면 고맙겠고요. 또 다른 현장에서도 또 저라는 사람을 언제든지, 어, 그렇게 이렇게 불러주시면 뭐 시간이 되는 한도 내에서는 언제든지 제가 가서, 어, 그 현장에 대한 솔루션도 줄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어, 사장님들, 우리 그 우리 임원분들 이렇게 있는 데서 언제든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